안녕하세요 여러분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들을 리뷰하고 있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루시드의 목표가가 시티그룹에서 오십칠 달러로 제시되었습니다. 굉장히 현재가 대비 높은 upside인데 약 현재가 대비 오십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있다는 거고, 이브이 섹터 자체가 계속해서 논란이 있긴 있었죠. 거품이냐 아니냐에 대한 논쟁이 계속 있어 왔는데 이 시티그룹의 목표가가 꽤 사람들의 매수 심리를 개선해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나왔다고 해서 주가가 이렇게 흘러간다는 것도 아니고 또 이게 뭐 저점이다 고점이다 판단하는 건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징성이 있는 이 시티그룹에서 이 정도 목표가를 냈다는 건 꽤 의미 있는 네, 전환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. 어제 상승은 전반적으로 모든 성장주가 다 올랐기 때문에 이 시티그룹의 목표가가 뭔가 주가를 끌어올린 거라고 보긴 좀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긍정적인 소식임은 분명합니다. 오십칠 달러를 제시하면서 남긴 코멘트가 조금은 위험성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기술이 뛰어난 것, 그리고 앞으로 시장 점유율을 높일 수 있다는 점, 여러모로 긍정적인 게 분명히 많지만 아직까지 수익성을 더 많이 주주에게 보여줘야 하는 장애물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리스크를 좀 언급하고 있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충분히 이 주가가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을 하고 있는 게 긍정적입니다. 이전에는 이십팔 달러를 언급했었거든요. 이십팔 달러에서 오십칠은 무려 거의 두 배 정도인 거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보여지고 앞으로도 충분히 이 증명해 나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네, 가능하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소파인데요. 어제 이런 모습이 좀 낯선데 근래에 좀 낯설죠. 구월 달이나 시월 달에 이런 모습이 있었지만 최근 들어서 이 정도의 상승을 보였던 적이 없기 때문에 꽤 낯선 모습인데 약 십 퍼센트 상승했다가 애프터에서 일 퍼센트가 빠져서 거의 구 퍼센트대 상승을 했던 걸로 마감이 됐는데 전반적으로 웬만한 핀테크가 거의 다 좋았습니다. 그러니까 하락폭이 깊었던 핀테크들은 웬만하면 상승을 했는데 조금 의아한 게 마르케타가 상승을 거의 못했습니다. 사실은 소파이의 매출 뭐 삼십 퍼센트 이상이 마르케타와 겹치는 부분이라서 어느 정도는 주가 흐름이 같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이 뱅킹 앱인 머니라이온과 거의 상승폭을 같이 했습니다. 이렇다 보니까 이게 다들 모르시죠? 저도 뭐 자, 정확히는 모르겠고 이게 왜 올랐는지 여러 이견이 있지만 궁극적으로 아무도 잘 모르는 상태인 것 같은데 어제 말씀드렸던 씨엔비씨 쪽에서 매수 의견도 역시 영향을 조금 줬을 거라고 보고요. 그리고 어, 주가가 좀 상승을 하면서 여러 커뮤니티에서 소파이가 진짜 많이 언급이 되기도 했습니다. 네, 이 스탁트윗에서는 굉장히 많은 언급량이 있었고 또 실제로 거래량도 나쁘지 않았습니다. 이게 어, 레딧에서 도는 짤이길래 갖고 와봤는데 애널리스트라고 하는데 얼마나 유명한 분인지는 모르겠으나 뱅크차터가 언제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라는 코멘트를 남겼고요. 그리고 기사를 보면 어, 핀테크가 왜 올랐냐라는 기사가 있어서 가지고 왔는데 여기서 언급하고 있는 건 실업수당 청구가 꽤 영향을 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네. 사실은 제가 볼 때는 그냥 저점이어서 그리고 뱅크차터에 대한 기대감도 있어서 여러모로 뭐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많이 하락한 게 일단 맞긴 맞으니까 분명히 어, 앞으로의 성장 전망을 좀 좋게 보는 게 아닐까. 그리고 뭐 추측이 되는 거야 뭐 여러 있죠. 뭐 숏 물량이나 기타 등등 여러분께서 주장하시는 바가 충분히 설득력이 있으나 그게 객관적인 팩트라기보다는 아직까지는 조금 추측이라서 제가 시간이 지나고 나서 뭔가 정확해지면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상승을 크게 했다. 근데 중요한 건 소파이뿐만이 아니고 전반적인 모든 핀테크가 상승을 했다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네, 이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